안녕하세요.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현장은 분양가가 이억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. 일 호선 제물포역과 수인분당선 숭의역을 동시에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. 건물 규모는 총 십칠 층 육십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주차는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이용 가능하십니다. 총 다섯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전체적으로 팔십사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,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현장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막힘없는 뷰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가 무려 오 점 일 미터 나오는 대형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럼 전실로 이동해서 내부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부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장은 총 키 큰 장으로 다섯 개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바닥에 띄움 시공 역시 잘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중문을 지나서 앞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거실 바라보실 수 있는데요. 자, 거실 사이즈는 사 점 일 미터 대형 거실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천장에는 공기순환기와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바닥은 전체적으로 거실, 주방, 방 세 개 모두 강마루 헤링본으로 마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지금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사 인용에서 오 인용 소파 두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반대편 티비 아트월 자리도 실크 벽지와 함께 대형 티비 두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현장 거실 기준으로 보시면은 막힘 없는 뷰와 함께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햇살 또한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실 모습이고요. 거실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방 사이즈 오 점 일 미터, 삼 점 이 미터 나오는 이제 넉넉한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지금 보시는 전시품도 퀸 사이즈 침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앞쪽에 공, 어, 앞쪽에 여유 공간이 무려 거의 한 이 미터가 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안방 창 기준도 이제 거실과 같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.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이제 안방 욕실 모습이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안방 욕실도 이제 메인 욕실만큼 사이즈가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. 욕조와 함께 건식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제일 잘 되어 있는 안방 욕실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어서 메인 욕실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메인 욕실도 지금 샤워기, 해바라기 샤워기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. 젠다이 선반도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욕실 용품 같은 거 편하게 이제 준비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 욕실을 지나서 이제 반대편에 있는 이제 주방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방 모습은 전체적으로 기역자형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제 앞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 자리도 대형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많으신 분들도 넉넉하게 이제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해 놨고요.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사각 싱크볼과 함께 제 뒤편에는 상부에 전기 쿡탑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 상부장, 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벽면은 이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 도어 비스포크 냉장고 두실 수 있게 냉장고 자리 준비해 놨고요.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 사이즈 삼 점 삼, 이 점 팔 나오는 넉넉한 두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두 번째 방은 이제 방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앞쪽에다가 워시타워 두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방 역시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두 번째 방을 지나서 세 번째 방, 마지막 세 번째 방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 미터 이 점 팔 나오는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마지막 세 번째 방 역시 앞쪽에 뭐 막힌 거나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의 현장은 방 세 개 모두가 삼 미터가 모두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사 인 가족분들이 거주하시기에도 불편 없는 사이즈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현장은 분양가가 이억대로 준비되어 있는 현장이고요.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막힘없는 뷰까지 함께 있어서 더욱더 좋았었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